대표적으로는 뉴욕의 콜럼비아대학교, 필라델피아에 있는 그 University of Pennsylvania 하고 서부 시카고 쪽에 있는 그 Northwestern University 이렇게 admission을 받았습니다. 비즈니스를 전공하는 MBA 프로그램이랑 그다음에 이제 엔지니어링 쪽을 전공을 하는 공대 쪽 이공계 석사 과정을 이렇게 복수하기로 지원을 하고 합격을 받았습니다. 뉴욕은 이제 세계 금융의 중심지이고 또 월스트리트가 있고 금융 쪽이나 뭐 investment banking 커리어를 개발하는데 굉장히 좋은 환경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번에 진학을 하게 됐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 컬럼비아의 그 MBA MS Dual Degree 프로그램이 최근에 새로 생긴 프로그램인데 굉장히 학교에서 그 프로그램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좀 키우고 좋은 학생들을 영입하려는 그런 의지가 좀 굉장히 이제 돋보이는 게 측면이 있어서 그래서 굉장히 소수 정예에 선발된 그 엔지니어링 백그라운드를 가진 굉장히 실력 있고 잠재력 있는 학생들이 모인 그런 프로그램이라 이번에 그 진학을 고려를 하게 됐습니다. 유니베스트를 통해서 갔던 영어 캠프를 떠날 때 그때 살면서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봤고 외국이라는 데를 처음으로 나가봤는데 그 재밌는 또 새로운 그 경험들이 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게 해주고 그래서 더 많이 나가서 새로운 것들을 좀 시도하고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꿈을 꾸게 해준 것 같다. 그런 생각을 좀 굉장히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부모님들한테 뭐 좀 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굳이 한마디를 하자면 영어 캠프라고 하는 게 뭔가 영어 캠프에 그 짜여진 그 프로그램 뭐 그 자체 너를 넘어서는 뭔가가 더 있는 것 같아요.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학생들이 어느 지역에 가서 정해 짜여진 어떤 커리큘럼을 통해서 4주에서 6주 되는 기간 동안 뭐 학교를 다닐 수도 있고 또 프로그램을 이제 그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는데, 근데 단순히 그거를 가서 뭐 방학 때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온다라는 거를 좀 넘어서서, 그러니까 한 달을 영어 학원을 열심히 다니면 영어 성적은 조금 눈에 보이게 늘겠지만 이 외국에 나가서 경험을 하고 온다라는 거는 앞으로 정말 오랜 기간 동안에 당장에 뭐 5년 뒤에 학생들이 진학하는 학교가 달라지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, 또는 더 길게는 10년, 20년 뒤에 학생들이 아예 다른 삶의 방향을 찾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나중에 뭐 유학을 꼭 가지 않아도 그래도 자기가 그 이후에 좀 더 소극적이었던 학생이 더 적극적으로 변하게 되고 또 더 공부를 이제 동기부여가 돼서 좀 더 주체적으로 적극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게 돼서 또 좋은 대학교에 진학을 하는 게 되는 경우도 있고, 이걸 통해서 뭔가 당장의 결과물을 얻기보다는 사실 교육이라는 게 그렇듯이 정말 길게 보고 그 작은 하나하나의 계기들이 connecting the dots 돼서 정말 그 큰 변화를 불러일으키는데 어떤 하나의 그 씨앗을 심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더 이 프로그램 그 자체의 가치를 좀 가늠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학생들은 나가면 알아서 잘 하더라 라는 생각을 좀 공유를 드리고 싶습니다.